나는 대한민국에 내가 국회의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대통령을 할 수 있는 어, 그 자격은 뭐 있으니까 의장이 된 거지. 아, 대통령 자격도 없는 사람이 의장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자격이 있다고 보는데, 문제는 내가, 내가, 아, 내가 말하는 그런 내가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 아, 우리 김무성 대표도 얼마나 사람이 소통하고, 어? 그 소통도 잘 돼. 우리 자기 고집이 있겠지만, 나는 고집 없나? 어, 다 있지. 근데, 그 다 자질은 다 그런데, 이제 문제는 어떻게 이제 내가 판단을 할 거냐죠. 뭘 판단하냐. 내가 남은 인생을 십오 년을 보는데 내가 만 팔십에 간다고 보면요. 지금 십삼 년 남았어요, 사실.
그렇죠.
그럼 내년 끝나고는 십, 십이 년 남았는데 한 이, 삼 년은 마누라하고 좀 손잡고 산다 생각하고 나머지 나라를 위해서 한 십 년 봉사한다고 보면 그걸 뭘 하는 게 가장 아이디얼한 거냐. 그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 정의화가 살아온 인생에 부합되는 거냐. 이게 지금 내 고민이죠.
음. 그 십 년의 계획은 그럼 언제쯤 윤곽이 드러나는 건가요?
어, 그거는 내가 지금 내가 늘 고민하고 있죠.
음.
그게 뭐, 어, 대통령이라는 직을 통해서 내 골을, 그러니까 골이 될 수가 없는 게 대통령이라는 게, 남은 그게 골인지 모르겠는데 나는 내가 말하는 골은 통일 대한민국, 건강사회 대한민국, 내 목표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내가 죽고 없이 내 자손이 살 이 땅이, 이 땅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문화 강국 대한민국, 그런 대한민국의 그 모습이 내 골이란 말이에요.
목표가. 음. 음.
그 골을 달성하는데 내가 지금 의장으로서 열심히 나름대로 하는 이유도 다른 의장들 내가 생각을 안 해. 내가 갖고 있는 철학대로 하는 이유도. 근데 그 골에 근접하기 위한 이게 툴이니까 툴을 활용하는 거예요. 그런 의미에서 대통령이 하늘의 운명으로 내가 만약에, 어, 천심 민심이라고 민심이 그로 돌아가면 내가 봉사를 해야죠.
음.
그러나 내가 나서서 아, 내가 하겠다. 그 소리는 지금 내가 하기 싫다는 거죠.
음.
지금 내가 고민하는 중이에요. 그 고민이 결국은 현재까지는 그래요. 그것보다는 내가 북한에서만 accept 해주면 작은 요만한 병원, 요만한 뭐 룸 한 백 있는 병원도 좋으니까 해서 우리 병원의 팀이 백, 의사가 백 명이니까 전문가가 다 있다고.
네, 오래된 꿈이시죠. 음.
팀을 만들어서 일 년에 죽기 전에 이억씩 쓰면 내가 십 년 이십억만 내가 잡혀 산다 생각하고 음. 북한에 왔다 갔다 하겠다.
음.
그게 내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.